다미아니 스타일 십자가 목걸이 비교 영상입니다. 큐빅, 모이사나이트, 실버 소재를 가성비 중심으로 분석합니다. 어떤 십자가 목걸이가 최고의 선택일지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큐빅 십자가 목걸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남녀 누구나 잘 어울리는 디자인에 부담없는 가격으로 득템 기회. 27,000원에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4위입니다. 프린치페사 모이사나이트 목걸이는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십자가 펜던트가 세련된 디자인으로 특별한 날은 물론 일상에서도 멋을 더해줄 거예요. 46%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FANSYLI 2캐럿 모이사나이트 목걸이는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특별한 날을 위한 완벽한 선물로 쇄골을 따라 우아하게 빛나는 이 목걸이를 놓치지 마세요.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큐빅 십자가 펜던트가 돋보이는 N031 체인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포인트가 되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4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제타슈 925 실버 십자가 목걸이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35% 할인가로 12,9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다미아니 스타일의 십자가 디자인과 레이어드 체인이 멋스러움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